너무 잘. 엄마 도와줘.
엄마 한번 바꿔볼까?
응.
아, 오케이. 엄마 하는 동안 좀 쉬고 있어.
검은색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검은색 크레파스가 다 없어지겠는걸? 벌써 이렇게 지붕 이렇게 해가지고 좀 세게 해야 긁어져.
응. 응.
이게 집이야?
응.
우와. 우리 고양이 그릴까?
응. 고양이 집이랑 보이고 엄마 아빠 방.
음.
이제 내 방. 내 방을 보여볼까요?
더 세게 해야 돼. 누르면서. 어. 옳지.
내 방.
응.
손 닦을 거.
제이야, 그거는 책상에 그렇게 붙어진다고 해서 제이 손에 없어지는 게 아니야. 어차피 그냥 미술놀이 한다고 했으면 다 끝나고 한 번에 씻는 거야.
엄마 얼굴에도 취해?
세수했잖아. 세수 다시 하고 싶으면 칠해도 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칠하고.
취했다.
칠했어? 엄마 천혜향 깎고 있을 테니까 닦고 있어.
응. 깨끗하게 닦았어요.
깨끗해졌어요?
네.
잘했어요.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아우, 예뻐.
응.
예뻐.
호불호 먹어.
오늘 영화관에서
응. 냉이 누가 누가 따줬지?
할머니.
응. <gasps> 우와. 이야. 남자야 뛰어 안한 건 아니어도 말하던 대로 말해줘 say that oh say it 뛰어 아침은 너무 <laughs> 너 그거 무술 아니야? <laughs> 제이야 그거 무술이야 무술. 아, 돌아가긴 싫어.
제 엄마 옆에 가세요.
십 대 일은
나만 나마시 나만 나마시 여섯 대 밥에 시.
제가 여기 연습실이야.
엄마, 넌 나한테 특별한 친구야. 삐, 삐, 삐. 주차장이가 하나 있네. 주차장이가 하나 있었어. 구해서 다행이다. 깔깔깔깔. 웃었어요. 얘네들. 내 침대에 누가 자고 있나 봐. 백설공주 아니야. 아프, 아픈 애가 자고 있나 봐. 유치원 친구들 다 만나요? 네! 문 닫을게요.
아이고.
괜찮아?
응. 엄마 끊어졌어요.
네일샵에 손님이 오랜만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거 해드리려고 티니핑 네일을 하시겠대요.
좀비한테 보내. 엄마 나 이렇게 손 찍어서 좀비한테 보내줄래.
알았어. 쟤 아무렇게나 엄마가 그냥 해. 아니면 저희가 고를 거야.
엄마가 아무렇게나 해.
골라줘? 알았어. 손님 손톱이 너무 작으셔가지고 노동이 더 들어가거든요.
네. 네.
조금 더 지불을 하셔야 돼요.
네. 네.
그건 알고 계시죠?
네.
네. 지불 금액은 한 십만 원 더 플러스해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엄마 청소하고 손이 떨린다.
네.
너무 일을 하고 왔더니.
힘들어요?
<laughs> 손이. 잠깐만요. 어, 손톱이 너무 조그마세요. 아가 손님이라서 제가 조금 좀 번거롭네요. 시간은 한 네 시간 소요될 예정이시고요.
네.
좀 시간 비워놓고 오셨죠?
네.
뭐 안 하시죠, 오늘?
네.
네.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서비스 금액 더 붙어요. 아니, 인간적으로 너무 힘드세요.
이거 못 찾아요.
너무 힘드세요.
엄마, 이거 못 찾아, 엄마.
네?
하츄핑 못 찾아.
디핑 알아서 저쪽에 주, 붙여줄게. 이 새끼손가락이 너무 작아가지고. 손톱 바디가 좀 기르셔야 되겠어요, 손님. 네?
네.
아시겠어요?
네.
이건 들어갈지 모르겠네.
그거 도요가?
어우, 안, 안, 택도 없으시네. 좀 자를게요. 디자인 좀 할게요. 이거 디자인비도 들어가요.
네. 하나만? 엄마한텐 너무 큰데.
엄마한테 안 커.
딱이야?
딱이야.
아니야, 딱이 아니야.
어, 너 배고프잖아.
아니야, 방구야.
너 꼬르륵 소리 났어.
<laughs> 아니야, 방구야. 빛나핑이 좋아해서 빛나핑을 했어요.
어, 예뻐라.
투명매니.
이거 바르면 저기 여기저기 묻히면 안 됩니다.
네.
묻히시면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
네, 손해배상 향기가 뭐예요?
제 물건을 망가뜨리고 오염시킨 돈을 내라는 거예요.
음, 자.
네.
언제 발.
후 불어. 빨리 마르게. 아니, 이번 자라 키즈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혼자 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크로셰 원피스인데 이거는 지금 옷에 백십 사이즈거든요. 근데 제이한테는 좀 애매해요. 이 밑에 사이즈 했으면 더 딱 예쁘게, 올해만 딱 예쁘게 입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살짝 길어서 이게 짧게 나왔다 그래서 한 치수 크게 산 건데, 그래서 와 진짜 이거는 이건 진짜 미쳤어요. 이 디테일 보면 여기에 너무 귀엽거든요. 자, 레이스랑 빨간 리본에 뒤에도 만만치 않게 너무 귀여워요. 내년까지 잘 입힐 수 있을 것 같아요. 클로쉐로 영업을 당했지만 이거에 진짜 완전 반해가지고 샀거든요. 롤업이에요. 멜빵 바지인데 여기 이렇게 허리에 고무줄이 있고 주머니도 있고 이렇게 망치 바지라고 하나? 그 목수, 목수 바지. 목수 바지처럼 이런, 저는 이런 걸 좀 좋아해가지고 이런 디테일이 있고 주머니 있고 앞에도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진짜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것도 진짜 만만치 않게. 이것도 롤업인데 솔직히 이런 옷은 진짜 불편해요. 여기 다 내려야 되고 바지 땅에 안 닿게 조심해서 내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아기 때만 입었을 때 그 바이브가 너무 귀여워서 지금 열심히 부지런히 입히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자수, 근데 여기는 이렇게 앞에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나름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여기에는 주머니가 없어요. 대신 예쁜 자수가 있어요. 제일 마음에 드는 자수는 리본. 진짜 귀엽죠, 리본. 여기 하, 옆구리에 하트도 있고. 그리고 이걸 이제 사고 끝을 내려고 했는데 또 너무 귀여운 게 눈에 띄어버려가지고 이걸 뒤늦게 샀는데 한번 지금 풀어볼게요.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 좀 보세요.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 솔직히 저는 핑크색을 좀, 그리고 이런 좀 쨍한 핫핑크 같은 거를 좀, 어, 극도로 피하는 편이긴 한데 이거 하나 때문에 샀어요. 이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근데 솔직히 이게 거의, 거의 자수가 자수긴 한데 데이지가 있어가지고 색깔도 좀 먹색이라고 해야 되나? 소라색? 좀 죽은 소라색 같은 그런 색이거든요. 근데 이 전혀 칙칙해 보이지 않고 이 데이지 때문에 오히려 밸런스가 맞는다. 이것도 만만치 않게 너무 귀엽죠? 어, 근데 이게 좀, 어? 하이컷인데 완전? 뭔가 하이컷 느낌인데? 너무 이게 이렇게 우리 아가들한테는. 아무튼 이거는 이것도 그냥 전체적 색감이 귀엽고 제이가 입으면 귀여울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는 좀 실, 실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냥, 그냥 자수. 뒤에는 그냥 되게 근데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그냥 깔끔해서 귀여운 맛. 이거 터번이라고 하나? 이건데 이렇게 끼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귀여워요, 이것도. 수영복이랑 같이 이거랑 이렇게 하려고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같이 한번 입혀봤었는데 진짜 귀여워요, 이것도. 이거는 어, 육 세에서 십이 세 사이즈더라고요. 이거는 언니들 있는 카테고리에 있었는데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 여기 이렇게 비즈 같은 것도 있고 산호초 있고 막 해마 있고 이런데 비즈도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제이한테 그렇게 많이 크지 않고 뒤에가 고무줄이어서 무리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귀여워. 밥그릇 들고 밥 내놔! 하고 있네? <laughs> 손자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어.
엄마, 검은 게 들었어.
아, 너무 귀여운데?
얘 안 좋아.